라이브 방송하면서 2시간 만에 거의 한 천몇백만 원이 판매된 적이 있었어요. 진짜 100억 계약이 따서 오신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디자이너 김재웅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컨텐츠는 바로 금침수정입니다. 금침수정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금침수정 같은 경우는 동양에서 금전운을 상승시키고 부자가 되게 해준다는 원석이고, 그리고 부정적 에너지를 파괴시켜주고 공포와 두려움을 없애주고 침울한 기분을 달래주어서 우울증을 없애주는 데도 효과가 있고요. 마음을 치유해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만성 질병을 치유하고 발기부전 및 불임에 좋으며 피로를 없애주고 바른 자세를 유지시켜주도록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침수정이 정확히 뭐냐면 틸수정이라고도 불리고요. 이 가느다란 실 형태의 침상이 황금색 루틸로 박힌 형상의 수정입니다. 수정 안의 내포물이 금빛 머리카락이라고도 불리고 비너스의 머리카락이 갇혀있다 라고도 불립니다. 그래서 비너스의 머리카락이 갇혀있는 수정이라고도 하고 사랑의 화살이라고도 합니다. 불안함과 걱정, 강압적으로 억눌린 감정을 자유롭게 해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부와 풍요로움을 상징하는 것으로 수정 중 마법 같은 힘이 가장 강한 보석이라고도 합니다. 제가 라이브 방송하면서 금침수정이 2시간 만에 거의 한 천몇백만 원이 판매된 적이 있었어요. 라이브 방송에서 소이님이라는 고객님이 계신데 남편분한테 목걸이, 팔찌, 키링까지 같이 선물로 주신 거예요. 왜냐면 다음날 계약이 있다고. 근데 그게 계약건이 100억 계약건이래요. 그래가지고 혹시 반신반의해서 구매를 하셨는데 진짜 100억 계약이 따서 오신 거예요. 그래서 그때 난리도 아니었어요. 라이브 방송에서 막 어머 우리 남편 100억 계약 따냈어요. 진짜 이거 효능이 있나 봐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취업 안 되시던 분들도 취업이 갑자기 되시고 되게 재밌었던 일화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금침수정 같은 경우는 투명하고 맑고 금침이 많을수록 가격대가 비싸고 그리고 더 좋은 퀄리티로 쳐준다고 하고요. 저희가 또 판매하는 금침수정도 이렇게 금침이 엄청 강하게 많이 들어가 있고 매운맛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왜냐면 금침이 탁하고 약하게 들어가 있는 애들도 있는 반면에 이렇게 저희가 판매하는 것 중에 금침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 기운이 많이 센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금침수정을 차시고 졸리다 하시는 분이 진짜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금침수정 팔찌를 차고 졸음이 막 몰려오는 거예요. 왜 졸음이 몰려오냐 물어봤더니 이게 기가 바뀔 때 약간의 후유증이 있대요. 그래가지고 그 금침수정은 곧바로 찼을 때 졸릴 수가 있지만 심각하면 약간 미식거리거나 토하고 싶거나 그러실 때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금침수정은 내 몸에 있는 기를 적응시키는 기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모르시겠지만 그냥 반신반의하고 샀어요. 반신반의하고 금침수정을 찼는데 진짜 말도 안 되던 일이 터질 때도 있고, 뭐 어떤 사람은 금침수정을 찼는데 그냥 아무 일이 안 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건 확실하게 막 돈을 벌 거예요 막 이러기보다도 금침수정 같은 경우 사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돈 관리하시는 분들, 재물을 조금 이렇게 투자를 하신다 아니면 뭐 경쟁을 해서 뭐 낙찰을 받는 일을 하신다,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진짜로 중국에서든 아시아권에서는 정말 큰 부자들은 금침수정 팔찌를 꼭 차고 다닌다고 합니다. 또 혹시 더 궁금하시거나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침수정 소개시켜 드렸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